보혈로 날 씻으사 죄과를 다 씻고 주 거룩한 그 관유 내게 바르소서. 생활의 모든 실패 약함 시인하고 주 영으로 충만해 주 위해 살겠네. 오 주여, 내 자신을 구원해 주옵소서. 이제부터 주로만 충만케 하소서. 구월 일일 금요일 아침 부흥. 임기야,
음,
잘 잤어?
굿모닝.
음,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보자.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셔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아멘. 다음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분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혼자 두지 않으셨는데 이것은 내가 항상 그분을 기쁘게 하는 일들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들아, 온 일생 동안 주님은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얻으셨단다. 그분은 세상을 향해 어떤 소망도 갖지 않으셨고 세상에서 아무것도 받기를 기대하지 않으셨어. 그분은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온전히 아는 사람이 없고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나의 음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지. 우리 주님은 온 일생 동안 하나님의 뜻을 그분의 만족으로 삼으셨는데 이러한 이유로 그분은 이 세상의 사람과 일과 사물이 어떻게 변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으셨어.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얻는 이들은 결코 낙심하지 않는단다. 아들아, 주님은 기도의 사람으로서 사셨어. 그분께서 기도의 사람이신 것은 탁월하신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필사적으로 기도하는, 즉 단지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이와 같지 않으셨다는 것을 의미해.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탁월하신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필사적으로 기도할 것인데, 그러나 이것도 복음서들에 계시된 기도의 사람의 순수한 본은 아니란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이라면 자신이 매우 특별하며 영적이라고 생각할 것이지만, 그러나 위트니스 리 형제님은 기도의 사람인 첫 번째 하나님 사람을 묘사할 때 영적인 이라는 표현을 피했어. 그 대신에 형제님은 신성한과 비밀한이라는 말을 사용했지. 신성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측면에서 본 것이고 비밀하다는 것은 사람의 측면에서 본 것인데, 한면으로 예수님은 육체 안에 계신 한 사람이셨지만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서 신성하고 비밀한 방식으로 비밀스러우신 하나님께 기도드리셨단다. 이처럼 그분은 기도의 사람이셨고 하나님과 하나인 사람이셨어. 우리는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필사적으로 기도할 수 있지만 하나님과 하나가 아닐 수 있단다. 또한 그분은 한 사람으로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시는 사람이셨어. 그분은 결코 홀로 계시지 않았고 아버지께서 그분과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셨단다. 매 순간 그분은 아버지의 얼굴을 주목하셨지. 우리는 그리스도를 추구할지 모르지만 매우 친밀하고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지는 않는단다. 또한 어떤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주님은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셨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하반절은 그분께서 고난을 받는 가운데서도 위협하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으며 의롭게 심판하시는 분께 계속 모든 것을 맡기셨다고 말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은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아버지 나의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고 기도하셨다고 말하지. 우리는 매일의 일상에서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아마도 조금은 신뢰하겠지만 전적으로 신뢰하지는 않을 것이야. 아들아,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을 읽어볼까?
이 세상의 통치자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내 안에서 아무것도 가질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주 예수님 안에서는 세상의 통치자인 사탄이 어떤 일에서도 아무런 입지나 기회나 희망이나 가능성을 갖지 못했음을 뜻한단다. 우리가 빛 비춤을 받는다면 사탄이 우리 안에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갖고 있음을 인정할 것이야. 사탄은 너무나 많은 것들에서 입지와 기회와 희망과 가능성을 갖고 있지. 그러나 여기에 있는 기도의 사람은 세상의 통치자인 사탄이 자신 안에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 이것은 온 성경 가운데 특별한 문장이야. 이처럼 그리스도는 기도의 사람, 곧 하나님과 하나이신 분이셨으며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셨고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셨지. 그분 안에서 사탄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었단다. 아들아, 비난하던 바리새인들 중 누구도 간음한 여인을 유죄 판결할 수 없었을 때 하나님 구주이신 그리스도는 그분의 인성 안에서 그녀에게 나도 그대를 유죄 판결하지 않으니라고 말씀하심으로 그녀를 보살피셨어. 이것은 위대한 나는 이다이신 그분께서 그녀를 보양하시어 죄에서 해방시켜 그녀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도록 하시려는 것이었단다. 그리스도는 신성하고 위대하신 나는 이다이신 분으로서 사람들을 죄에서 자유롭게 하실 수 있단다. 아들아, 우리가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 안에서만 가능하단다.
아멘.
오 주 예수님, 당신은 나는 이다이시고 우리는 아니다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다이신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